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어. 얘네 둘이가 서로 역함수래. 역함수. 그러면은 F inverse 얘가 그냥 G라는 거죠. 반대로 G 인버스가 F인 거고. 그렇지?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F. 그러면 G가 F의 역함수면은 반대로 가는 얘가 G죠. 이렇게. 그렇지? 자, 이렇게 되고. 자, X가 F를 타고 Y로 가. 어, 반대로 Y는 G를 타고 X한테 가겠지. 이렇게. 맞지? 자, Y는 에프엑스에서 이거 Y 미분했는 거를 구하고 싶대. 그러면 dy 디엑스를 구하고 싶은 거지. 맞지? 자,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y는 에프엑스면은 y는 에프엑스면 x는 gy 이렇게 되는 거죠. dy 디엑스를 이제 구하기 위해서 dx dy를 구하는 거야. 그냥 이거의 역수. 얘를 분수로 생각하고. 그러면은 요 식에서 좌변 우변 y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dy분의 dx는 어떻게 되지? Dy분의 디지와이니까 g prime y 이렇게 되지? 분모가 dx dy 분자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렇지? 어, dx dy가 아까 뭐라고? g prime y잖아. 그래서 g prime y분의 일 이렇게. 그러니까 이 y prime 하지 말고 f prime을 적자. 어, 그러니까 f prime x가 dy dx잖아. 이렇게. F prime x는 자, 이 함수 f의 역함수 미분했는 거 분의 일이거든. 외울 때 이렇게 외워야 돼. 그러니까 어떤 함수의 미분은 이 함수 f의 역함수 미분했는 거 분의 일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집중해서 틀려야지. 이 에, 요, 요, 얘가 x잖아. 똑같이 x를 적으면 안 돼. x에 대응되는 y를 적어줘야 돼. 이렇게. 이게 중요해. 그러니까 요, 요거 x라고 요거 똑같이 x 적으면 안 돼. X에 대응되는 게, 그러니까 x가 f를 타고 y로 가잖아. 그럼 요 자리에 y를 적어줘야 돼.